이래가지고 어차피 저는 뭐 가진 게 재주가 있으니까 먹고 산다고 여기저기 음악을 하고 하는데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음.
그래서 유럽으로 여행 갔어요.
아, 네.
배낭여행을 가가지고 거기서 그 거리에서 음악하는 사람들을 보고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그들 같이 버스킹을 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거기서 다른 악기들을 이제 다루는 게 조금 재주가 좀 있다는 걸 깨닫고 유럽에서 전통 악기들 이것저것 배우다가
음.
여기 보인 이 악기를
음.
허디거디라는 드렐라이어라고 하기도 하고 독일에서 이제 이 악기 너무 연주하는 모습이 멋있어 보여가지고 이 악기를 탈탈 털어서 사고 배우고 그리고 와서 이제 뭐를 했냐면 이 가면을 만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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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얼굴 본 떠서 여기 보면 2006년 2월 3일이라고 써 있죠. 여기 그죠? 2006년도에 이렇게 만들어서 이거를 얼굴에다 이렇게 쓰고,
정말 늘 하림님의 공연을 보면 정말 다양한 악기가 등장해서 항상 깜짝 놀라게 하시는데, 오늘 또 역시 또 이렇게 멋진 악기를 또 가져와 주셨습니다.
아니 그때 당시에는 길에서 보는 악기였어요. 이거는 그렇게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아 물론 한국말 안 하고 이렇게 쓰고 돌리고 있으면 사람들이 외국 사람인 줄 알고 무섭나요 혹시 이렇게?
아유, 귀여우세요. <laughs>
그래요? 이렇게 하고 이제 연주를 하고 한 어느 정도 기간 정도 연주했냐면 2년 정도.
네.
홍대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서 아 걔가 걔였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모습이 그때 당시에 대한항공 기내 잡지에 관광지 소개하는 거기에 제 얼굴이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네. 하림님하고 첫 번째 만남에서도 이제 이야기하면서 많이 느꼈는데 본인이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주저하지 않고 그냥 바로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이라는 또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저는.
오늘이 지나면 못하니까.
네. <laughs> 그렇죠.
예, 오늘이 지나면 그게 지나갖고 못하니까.
그렇죠. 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못하죠.
그건 뭐 성향이나 뭐 가치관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음악가는 그 자신이 평상시 하는 음악을 담는다고 생각해요.
네.
기본 내면은 이렇게 닮아가는데 저는 제가 하는 음악을 담는 것 같고 음악가가 음악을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음악이 음악가를 통해서 음악가를 단련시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제가 하는 노래들이 뭐 이렇게 뭔가 그런 메시지가 많았나 봐요.
음. 음. 네.
뭔가 위로가 되는. 예. 그래서 저도 그 음악을 닮아서 자연스럽게 마음이 그렇게 움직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네. 네.
이쯤에서 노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제가 일단 이 악기를 잡았으니까 그때 거리 공연을 할 때 했던 그 어떤 느낌을 살려서 가면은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은 제 존재를 드러내놓고 기록하는 거니까. <laughs> 연어의 노래라는 곡이 있어요. 이 노래도 아마 앨범에 나오지 않아서 모르실 텐데, 제가 여행 다닐 때 아, 너무 괴롭고 고된데 도대체 왜 이렇게 다니는 걸까라는 마음을 담아서 이 악기를 가지고 만든 노래인데요.
네. 음. 음.
자, 먼저 연어의 노래 먼저 들려드릴게요.
드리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나, 왜 떠나야만 하나, 모르던 나의 시작을 이제야 난 이해해, 이제야 난 이해해. 맨 처음 만난 바다는 날 꿈을 꾸게 하였고, 돌아와 만난 강물은 날 편히 쉬게 하네, 날 편히 쉬게 하네. 끝도 없이 나 흐르는 건 강에서 온 그 이유, 강에서 온 그 이유, 강에서 온 이유. 이제야 나 돌아와 그대와 고향에 있네. 이제야 나 돌아와 그대와 고향에 있네. 아름다운 그 별들과 두려웠던 폭풍의 강, 내가 떠나온 바다를 이제야 난 추억해. 이제야 난 추억해. 끝도 없이 나 꿈을 꾼 건 바다를 본 그 이후, 바다를 본 그 이후, 바다를 본 이후. 이제야 나 돌아와 그대와 고향에 있네. 이제야 나 돌아와 그대와 고향에 있네. 그대와 고향에 있네.
좀 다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사실 최근에 또 소속사를 나오셨어요.
아, 네네.
네.
네, 맞아요. 제가 하는 일련의 활동들이 물론 저는 많은 다른 가수들 같이 이렇게 노래하는 자리도 가지만 제가 하는 일련의 활동들이 어떤 음악 엔터테인먼트 산업 안에서는 사실 그렇게 도움이 되는 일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렇게 저는 음악을 사람들이 뭐 음악하면서 먹고 살기 힘들어요. 그게 음악이란 말을 써버리면 음악 자체가 이상해져요. 음악 산업이라고 얘기를 해야지 되는 거죠. 산업과 음악은 다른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 오해를 하기 때문에 그 소속사라는 것은 물론 세상에 음악을 가장 효율적으로 뿌리기 위한 사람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또 음악과 또 음악 산업, 이제 산업의 측면으로 같이 있겠지만 그 이면에는 부작용이 있거든요. 예, 깊게 사유할 수 없고 속도가 빠르고 그리고 수많은 돈이 몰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쪽 위주로 뭔가 컨텐츠가 재편이 되고, 저도 물론 그 안에 있었으면, 저도 물살이 빠른 강 한가운데 있었으면 저도 엄청나게 빨리 헤엄치고 아마 굉장히 큰 육식고기가 됐겠지만 저는 그렇게 몸이 튼튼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앨범 2장 망했다고 꼴랑 외국으로 도망가서 <laughs> 거기에서 연주하고 있고.
또 더 큰 경험을 하셨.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언저리에 훨씬 더 강의 가운데는 물살은 빠르고 큰 물고기 살지만 그렇게 풍성하게 물풀이 자라지 않거든요.
네.
가장자리에 훨씬 더 많은 다양한 생물이 살고 물풀이 자라고, 하지만 강의 큰 가운데나 사이드나 다 강이잖아요.
네.
그래서 아, 나는 강의 가장자리가 훨씬 마음이 편하다.
네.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에서 관객을 만나고 그리고 이렇게 메시지를 또 전파해야 아까 처음 불렀던 그 어깨가 축 처진 편의점에 그 앉아있던 그 사람에 대한 얘기도 할 수 있지.
네.
안 그러면 저도 그 물살의 흐름을 느끼지 못한 채 아마 굉장히 강바닥에 붙어가지고 다른 물고기를 잡아먹고 있을지도 모르죠.
네. 네, 네. 그렇게 유행에 또 쫓기지 않고 본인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단단히 또 만들어 나가고 계시는 모습이 또 그 모습 자체가 또 하림만의 originality를 가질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는 제 originality보다는 저는 저 친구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예, 그래서 물론 지금도 많은 친구들과 함께 여러 가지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하고.
네, 너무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활동을 보여주시고 계시고 너무 다재다능한 음악가 분이시라서 이렇게 단순히 음악가라고 표현하기도 이제는 안 될 것 같고 앞으로 계속 하림님의 음악 세계가 점점 확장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laughs> 뭘든지요. 예, 아, 네, 뭐,
네, 밤의 뮤지엄 초대를 드렸는데 너무 흔쾌히 오시겠다고 또 수락을 해주셨어요. 너무 또 감사드립니다. 네.
아, 아니요. 그 기록을 하고 싶다는 말씀이 어떤 마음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소중한 아버님의 유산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 아버님의 유산을 이어받아서 이걸 또 전달하려는 마음이 굉장히 쉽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이거를 기록해서 남기는 행위에 대해서 굉장히 뭔가 진정성이 있다고 느꼈고, 그런 진정성이라면 여기에 이제 카메라에게 저를 기록하는 모습으로는 저는 가감 없이 말씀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네. 네. 그럼 저는 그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또 우리 또 하림님께 마지막 곡을 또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laughs> 아, 그럴까요? 제가 예. 네, 그렇죠. 예.
네.
네.
자, 지금까지 저희 유동룡미술관의 밤의 뮤지엄이었습니다. 저희 밤의 뮤지엄은 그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분들을 모시고 그분들의 그 오리지널리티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하고 공감 나누는 시간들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또 많은 그 예술가들 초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많은 이야기들 나누는 그런 자리 계속 만들겠습니다. 예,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까 음악이 주는 위로의 속성에 대해서 굉장히 또 많은 얘기를 했고 했지만, 실제로 그 일을 또 외부에서 할 때는 여러 가지 기획을 통해서 해야 되는데, 자살하는 사람들이 청소년들이 많다 그래서 그들을 위로하는 마음을 뭐 어떻게 가사를 써볼까 하다가 제가 내린 답은 심플했습니다. 좋은 사람과 함께 있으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노래에 그런 메시지를 담아서 쉬운 노래를 만들었는데, 요즘은 어디 강연 같은 데 가면 청소년들과 이 노래를 같이 불러요. 젊은 20대. 20대는 힘들잖아요. 저도 그랬고 관통하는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요즘 세상에는. 그래서 위로의 말은 누가 해주나요? 이 수많은 음악과 문화예술과 함께 여러분들 인생이 정말 다른 사람과는 달리 더 빛나게 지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런 빛남이 다른 사람도 더 같이 영향을 받아서 정말 알면 알수록 허무해지는 그런 존재들 말고 알면 알수록 더 깊어지는 그런 것들을 같이 향유하면서 살면 아마 제가 앞으로 살아가는 시간 내에 진짜 좋은 친구들과 재밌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위로의 말은 누가 해주나요? 들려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왜 나만 외로워? 왜 나만 힘들어? 어떤 이유인지 난 모르겠어. 왜 나만 미워해? 왜 나만 괴롭혀? 모두 다 내 탓인 것만 같아. 좋은 생각만 하래. 저 하늘을 보래. 그런 게 지금 다 뭐란 말인지. 세상에 나만 힘든 같아. 우스꽝스런 TV 속 세상 모두 잘 먹고 잘 놀러 다니고 뉴스를 보면 모두 무서운 말들, 위로의 말은 누가 해주나요? 다른 이들의 사진을 보며 나만 불행하다 생각하는 건, 그런 건 바보 같은 일이야. 하지만 가끔 괜찮을 때는 고개를 드는 한 아이가 있어. 손을 잡고 일으켜보면 내 손을 잡은 나의 어린 날. 세상이라는 골짜기에서 무언가를 찾는 모험가처럼 두려움 없이 아무 의심도 없이 좋은 사람들만 믿고 따라가. 매일 조금씩 달이 차오르듯이 온통 상처뿐인 너의 마음도 조금씩 차오르게 될 거야. 이렇게 너무 힘이 들 때는 모든 것을 다 놓아버리고 멀리 도망치고 싶어도 내 손을 놓지 않는 사람들. 세상이라는 골짜기에서 무언가를 찾는 모험가처럼 두려움 없이 아무 의심도 없이 좋은 사람들만 믿고 따라가. 매일 조금씩 달이 차오르듯이 온통 상처뿐인 너의 마음도 조금씩 차오르게 될 거야. 온통 상처뿐인 너의 마음도 조금씩 차오르게 될 거야. 감사합니다.